요즘 뉴스만 보면 부동산 시장이 참 어렵다는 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 집 마련을 계획하시던 분들도 지금은 좀 더 지켜봐야 하나 하고 망설이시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현장에 있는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평택의 시계는 다시 빠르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멈췄던 공사를 재개했고 새로운 기업들이 브레인시티로 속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막연한 희망 고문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확실한 변화와 지금이 아니면 만날 수 없는 파격적인 조건으로 여러분의 내 집 마련 고민을 덜어드리겠습니다. 특히 단돈 오백만 원으로 입주 때까지 자금 부담 없이 평택의 핵심 입지를 선점할 수 있는 방법, 끝까지 주목해 주십시오. 영상을 보시다가도 좀 더 자세한 상담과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화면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먼저 제가 왜 지금 평택을 주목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는지 확인된 팩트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피 파이브 공장의 공사가 재개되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사백오십조 원 규모의 대대적인 투자 계획을 재확인하며 멈췄던 공사 현장을 다시 가동했습니다. 이는 평택을 세계 최대 반도체 생산 기지로 만들겠다는 삼성의 확고한 의지이자 곧 수만 명의 근로자가 유입된다는 신호인데요. 사람이 몰리면 집이 필요해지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둘째, 브레인시티가 이차전지 기업들의 새로운 거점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브레인시티 내 산업용지에는 포장공사가 마무리되었고 탑머티리얼, 케이지에이 같은 유망한 이차전지 기업들이 입주를 확정짓고 건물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정부가 평택 브레인시티를 대한민국 백 대 지역 투자 유망 사업으로 공식 선정했습니다. 즉 이곳은 단순한 주거지가 아니라 기업의 투자와 양질의 일자리가 보장된 자족도시로서의 미래가 확정된 곳이란 뜻입니다. 미래가 밝은 건 알겠는데 당장 목돈이 부족해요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브레인시티 수자인은 진입장벽을 완전히 없앴습니다. 초기 자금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계약금 오백만 원만 내시면 정계약서가 발행됩니다. 그리고 입주하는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까지 계약금에 대한 추가 자금 납부 금액이 없습니다. 남들은 계약금 마련하느라 대출이자 걱정할 때 여러분은 단 오백만 원으로 내 집을 마련하고 편안하게 입주 시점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브레인시티 수자인은 규제의 사각지대를 선점했습니다. 정부의 강력한 대출 규제로 수도권 대출 문턱이 높아졌지만 수자인은 규제 발표 이전에 모집 공고를 완료해 까다로운 대출 규제를 피했습니다. 실거주 의무도 없고 전매 제한 부담도 적습니다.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넉넉한 대출 조건은 수요자의 자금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 엄청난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 브레인시티 수자인은 이 점을 꼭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브레인시티 내 최저 분양가와 무상 옵션입니다. 이곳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주변 구도심 신축 대비 최대 일억 원 가까이 저렴합니다. 또한 브레인시티 내에서도 가장 합리적인 가격이죠. 주변 타단지 대비 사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가량 차이가 나는데요. 이는 입주와 동시에 확실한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시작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에 시스템 가구, 팬트리, 드레스룸 같은 타단지에서는 유상인 열한 가지 핵심 옵션을 전액 무상으로 드립니다. 가격은 낮추고 혜택은 꽉 채웠습니다. 이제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학부모님들이 반가워하실 소식, 바로 초품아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부지가 딱 붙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등하교할 수 있는 환경, 이것 하나만으로도 주거 가치는 충분합니다. 또한 브레인시티 안에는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와 아주대학교 평택병원이라는 대형 인프라가 들어옵니다. 최고의 교육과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집 앞에서 누리는 삶, 브레인시티 수자인에서는 현실이 됩니다. 교통은 단순히 빠르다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 교통의 중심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브레인시티 초입에 위치해 평택지제역과의 접근성이 단연 돋보이는데요. 현재 운행 중인 에스알티와 일 호선을 물론 향후 수완발 케이티엑스와 지티엑스에이 그리고 C노선이 모두 연결되면 서울 강남까지 이십 분에서 삼십 분대면 닿을 수 있습니다. 도로망도 훌륭한데요. 단지 바로 인근 송탄 아이씨를 통해 평택 제천고속도로에 바로 진입할 수 있고, 이는 곧바로 경부고속도로와 연결되어 수도권 어디든 그리고 전국 어디든 쾌속으로 이동할 수 있는 사통팔달의 요지입니다. 여기에 평택 동부고속화도로까지 예정되어 있어 향후 교통체증 걱정 없이 더 빠르고 쾌적한 이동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무엇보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로 이어지는 도로망이 잘 갖춰져 있어 출퇴근 스트레스 없는 진정한 직주근접 라이프를 실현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의 공사 재개와 이차전지 기업들의 입주로 평택 브레인시티는 이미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그동안 홍보물이나 뉴스에서만 보아오던 브레인시티의 조성이 이제는 눈앞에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오백만 원으로 입주시까지 끝, 규제 없는 자유로운 대출 조건, 브레인시티 내 최저 분양가와 무상 옵션 혜택, 이 좋은 기회는 이제 마지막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선착순 동호수 지정계약 중입니다. 도로가 닦이고 건물이 올라가는 시점, 기업들이 선점하고 있는 지금이 바로 여러분이 움직여야 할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타이밍입니다. 브레인시티 수자인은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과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화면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